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이번 시간도 사주 시간으로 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 사주는 김건희 여사 몰카범 악마 최재영 목사 감옥 가네. 말하자면 비참한 사주입니다. 몸에 병도 걸고 암이 걸려가지고 고통스럽고 집에 가족도 다 없고 천에 뭐 여기저기 노숙자처럼 살다가는 그런 사주예요. 자, 이 악마라고 하는 것은 최재영의 목사가 아니죠. 목사가 어떻게 그딴 짓을 할 수가 있어요? 성직자라는 사람이 어떻게 그딴 짓을 할 수가 있냐고. 그거는 말이 안 되잖아. 네. 아니, 우리가 그 개도둑놈들이 개를 잡을 때 개가 고기를 주워 먹을 줄 알고 고기에다가 약을 발라서 그 개집에다 던져놓잖아. 그러면 개가 진돗개도 그걸 먹잖아. 네. 주인에게 충성해도. 그래놓고 개가 죽는다고. 그러면 개가 도둑놈들 글로 들어가고 개도 잡아오고 개 장사가 또 개 잡아가는 것도 그렇고. 아니, 염소나 말이 뭐 고기를 먹어요? 염소하고 말한테는 뭐 갖다 줘야 돼? 토끼하고 염소, 말, 토끼, 뭐 코끼리 다 풀을 갖다 줘야 돼. 좋은 풀을 갖다 주면 함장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김건희 여사가 그 사람이 대통령으로 나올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은 대통령이 아니라 윤석열이 대통령이고 김건희 여사는 대통령의 부인일 뿐이었었던 거지. 그런데 윤석열의 부인은 명품백도 좋아하고 어떤 뇌물도 좋아하고 사치품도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보통 여성들은 누구나 다 자기가 수양을 하지 않으면 그렇게 돼요. 지금 우리가 종교인들도 스님이나 신부들이나 뭐 어떤 종교인들도 자기가 수양을 안 하면 더 더러운 도둑놈이 되고 도둑질을 더 많이 하는 거예요. 지금의 우리 불교계에서도 이판 스님이 없고 사판 스님들이 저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엄청나게 비리와 그냥 욕심에 뭐 어떤 그런 사치와 이래서 허영, 망상, 도박, 색 뭐 이런 데 빠져서 하는데 신부님들은 또 안 그러냐고. 신부님들도 그렇죠. 종교인이 돼서 하면 더 나쁜 사람들이라고. 근데 이 그 몰카를 갖다가 함정을 파서 한다는 것은 이거는 진짜 하늘의 벌, 천벌을 받을 놈이죠. 나는 이거 보면 최재형이 이건 얼굴을 보면은 뭐같이 생겼어요. 얼굴 딱 간신상 아니야. 남한테는 엄청 착한 상. 저런 분들이 나중에 뒤에 갖고 이간질, 뒤에 이간질, 자기는 착한 것처럼 얘기를 하는 거야. 목사 착한 일, 뭐 자기는 순진 학교 다닐 때도 맨날 착해서 누구한테 애들한테 일진 같은 애들한테 매만 맞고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하는데 이 사주 자체가 그렇게 됐어. 편관을 깔고 앉은데 편관이 이렇게 떠 있잖아. 편자가 들 편관, 상관 이러면 다 작살이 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사주가 이 시에 상관이 있을 것 같아요. 시에 상관이 있으면 거짓말도 엄청 잘하고 사람을 속이고 죄를 져더라도 나쁜 짓을 해도 눈 하나 깜짝을 안 해.
지가 지금 이렇게 언론에 이렇게 나와서 자기가 몰카라서 이거는 하지 못해야 될 짓을, 만약에 이런 짓을 했다고 해가지고 나오면 내가 그 대통령 영부인한테 이렇게 된 것은 사실 뭐 내가 그 사람한테 감정이 있어서 나 한번 내가 이 사람은 골탕 먹이겠다고 했다 이렇게 해가지고 종교인이라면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걸 안 받았으면 이 문제가 일어나질 않지. 아니 그걸 안 받으면 뭔지는 오면은 그걸 갖다가 다 파악을 하고 어떻게 하나? 무슨 저기 그 부처님처럼 돌을 닦아가지고 앉아서 바위에서 돌을 닦아 앉은 사람, 그런 돌 닦는 사람도 며칠을 밥을 굶어 놓으면은 그 밥 냄새가 나고 어디서 음식 냄새가 나면 코가 몸이 돌아가게 되는 게 그게 몸에서 일어나는 반응인데. 그러니까 그런 것을 교묘하게 이용하는 놈은 아주 아주 나쁜 놈이잖아. 이거는 내가 보면 악마고 사탄이지. 이거는 어떻게 교회, 그래서 교회 댕기는 사람들, 목사들이 전체 도매금으로 다 넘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목사하면, 아, 목사들 다 도둑놈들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 목사들 거의 보면 다단계 같은 거 많이 해요. 다단계. 뭐 교회 목사들이. 근데 그거 먹고 살라고 하지만 이런 제 나쁜 짓을 하는 이 목사들 이 지금 문제라고. 근데 이게 지금 최재형이는 북한에서 이거 대부분 간첩이에요. 북한을 몇 번씩 갔다 오고 김일성, 김정일을 찬양 고무하고, 그 우리 지금 국회 나와서도 지금 증인으로 나와서도 그 김일성, 김정일을 찬양 고무하더라고. 그러니까 이 악마 최재형이는 김건희 여사의 몰카로 그걸로 가서 그 감옥을 안 가면 다른 거로도 지금 가게 돼 있어요. 그 최재영 목사 관상을 보면 그렇습니다. 최재영 목사 관상은 아주 나중에 그 형을 받으러도 더러운 형을 받을 그런 상이에요. 그래서 이 사주가 보면 이 편관을 깔고 앉았다가 편관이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돼? 몸에서 암. 그러니까 그 암도 고치지 못하는 암, 더럽게 아프다가 뭐 좀 고통스럽게 가야 되는 그런 거라고. 그리고 예, 그 다음에 상관 이렇게 떠 있고 만약에 그렇게 되면 이렇게 교활한 짓을 하다가 아주 진짜 아주 비참하게 생을 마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이 사주가 여기 기토이죠. 편관이 여기 편관이고 여기 편관이에요. 그래서 항상 이 편이라는 것은 이거는 편법을 쓸 때 하는 편이란 말이에요. 편법. 그게 인생을 편법으로 살아가는 인생이에요. 근데 너 어려서부터 북방 수운으로 왔으니까 뭐 대게 없었잖아. 45살부터 여기서부터 운이 좀 나중에 시켰어. 45살부터 운이 좋아지다가 55세부터 여기서 이제 운이 확 핀 거죠. 여기서. 55세부터. 확 피갖고 지금 73인가요? 이제 지금 여기 5대운에 들어와 있는데, 자, 내년에 지금 화운에, 화대운에 내년에 을사병오, 을사병오 정미로, 네, 이렇게 화운으로 간다고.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여름에 뜨거운 거 왜 겨울이 돼도 한번 왔으면 뜨거운 거 왔으면 되는데 또 뜨거운 거 뜨거운 걸 왔으니까는 지금 그 불에 불을 더 만나는, 겨울에도 불에 불을 만나면 불이 나는 거고 불에 화상을 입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올해가 갑진년 24년 금년이 24년 하반기부터 가서 지금, 예? 2024년 갑진년, 자, 갑진년 겁재운이 들어, 아니 정관이 들어, 정관. 자, 편관을 깔고 않고 편관 투출된 사주가 정관이 들어오면 정관이 갑목이 합을 했잖아. 이런 어느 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내 편도 네 편도 어느 편이 네 편인지 내 편인지 분간도 안 되고 이제 이 감옥 가는. 근데 진토가 뭐예요? 겁재 아니에요. 자, 이 겁재가 들어왔으니 뭐 내 거 다 나가는, 다 털리는 거야. 그러니까 금년 지금 감옥 갈 운은 하반기 1, 2, 3, 4, 5, 6은 뭐 지가 뭐 그냥 거기서 뭐 크게 뭐 이제 정관에 오른 것처럼 뭐 정관이 들어와서 갑목이 정관이니까 정관에 옳은 일 하는 것처럼 하는데 옳은 일이 아니고 결국 지가 편관격이니까 편관으로 결국 정관하고 편관하고 싸워서 지가 오히려 제 뒷계에 지가 넘어가는 거지. 그러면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이 어떻게 돼요? 예. 여기서 우리 후반기, 하반기에 가면은 자기는 점점 깨구락지가 돼서 가는 거지. 그러니까 금년 하반기에 이 사람이 뭐 구속이 되든지 할 거예요. 법적 뭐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나오면 구속영장이 떨어지든지 할 겁니다. 이 사람이 지금 김건희 여사의 그 몰카범으로 그걸로 그 죄명으로 그걸로 안 가면 다른 거, 만약에 뭐 국가보안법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북한의 간첩죄로 갈 수 있는 그런 사주고, 말년은 비참하다고. 이 편관에 이렇게 떠있는데 편관 깔고 앉은 데다가 이렇게 됐죠. 그러면 어떻게 되면 자기가 몹쓸병이 걸려서 가야 되고 집에 자식도 뭐 다 잘못돼. 이게 문제 묘 아니야. 이건 기토는 이게 축이 뭐란 말이야. 자식도 빨리 죽든지 자식도 장애 미치든지 자식이 정신병자가 있든지 뭐 이제 이런 집안이 개판이에요. 그러니까 마누라도 제대로 된 거 못 웃고 혼자 나중에 노숙자처럼 간다고. 그게 뭐냐면 공귀여수 학이여작이라고, 공은 닦은 대로 가고 죄는 지은 대로 간 거예요. 죄를 지었으니 벌을 받는 거니까 뭐 최재형이 이렇게 나라를 흔들어 놓고 남의 눈에 눈물을 내면 내 눈에 피눈물이 나는 거라고. 네. 아니 할 사람을 건드려야지. 그래도 대통령이면 국모면 국모고 영부인이면 영부인이지. 영부인이 옛날에 결혼하기 전에 가서 어디 가서 술집에 술을 따랐더라도 어떻게, 아 결혼해가지고 저기 대통령을 만나서 대통령 되면 영부인이 되는 거지. 과거에 술 따른 거 갖고 어떻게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대통령 됐다면 이혼하나? 이런 말도 안 되는 거 어디 있어요? 그럼 그 사람 복이는 거지. 그러니까 다들 지금 이런 놈들은 대가빠리가 썩어 빠진 놈들이야. 예. 다 썩어 빠진 놈들이 이렇게 이 나라를 갖다가 다 이렇게 흔들어 놓으니까 참 앞날이 우려스럽고 걱정이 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는 것은, 죄는 지은 대로 가고 벌 받을 짓을 하면 반드시 벌을 받는다. 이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